엠엑스관으로 좋은 사운드로 아마 어, 작품을 관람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재밌게 보시고 또 좋은 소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조진웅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는 어떻게 보셔야 됩니까? 아니면 보셨어요? 지, 종영관입니까? 아, 어, 그러면 N차 관람은? 야, 이 어려운 시기에 이 마스크 끼고 영화 보기 힘드실 텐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이게 뭡니까? 마스크 끼고 이렇게, 이게, 그죠? 하지만 조금만 더 버티고 우리 극복해내고 이겨냅시다. 예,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아무튼 올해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 건강해 주십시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경관의 피의 최민재 역할 최우식입니다. 어, 정말 저희 열심히 고생해서 재밌게 잘 찍은 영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선보이는 자리가 정말 긴장되고 정말 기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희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또 주변 사람들한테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게.
예, 안녕하세요. 황인호 역할을 맡은 박희순입니다. 아, 이게 에코 때문에 소리가 조금 늦게 가네요. 그래서 정말 말하기가 힘드네요. <laughs> 예, 아, 코로나 때문에 어, 이 년 만에 무대 인사를 하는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스크를 쓰고라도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뵐 수 있어서 정말 어, 기쁩니다. 아, 저희 영화 아직 안 보셨는데 보시고 재미있으신 분은 주변 분들한테 많이 홍보를 좀 부탁드리고요. 아우, 좀 헷갈리네요, 이게. <laughs> 어, 재미있게 보신 분들은 각종 에스엔에스에 어, 경관의 피, 존잼, 꿀잼, 핵잼, 허니잼, 어, 이런 글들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재미없게 보신 분들은 어쩔 티비, 예, 어쩔 영화, 어쩔 경관의 피, 예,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으니까 재미있게 봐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경관의 피에서 나영빈 역을 맡은 배우 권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렇게 진짜 다 뵙게 되니까 너무 감사하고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진짜 이제부터 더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laughs> 응원과 어떤 소문들 또 전, 적극적인 어떤 홍보 활동이 필요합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기- 저희 영화는 길게 오래 갈 거라서요. 여러분들의 한 분 한 분의 아주 소중한 영업이 필요한 때입니다. 오늘 영화 재밌게 봐주실 거라 믿고 영화 재밌게 봐주신 분들은 주변에 꼭 좋은 소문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차동철 역할을 맡은 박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어, 황금 같은 토요일 날 이렇게 객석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저희 영화 이제 개봉한 지 열흘 됐습니다. 어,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께서 재밌게 봐주시고 많은 홍보해 주시면 어, 저희도 더 많이 어, 한국 영화에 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경관의 피 사랑해 주시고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무대 인사 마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네. 다 같이 인사.